오늘은 2025년 2월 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45편 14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가까이 하시는도다. 이문재 시인의 오래된 기도라는 시의 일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눈을 감기만 해도 기도하는 것이다. 왼손으로 오른손을 감싸기만 해도, 맞잡은 두 손을 가슴 앞에 모으기만 해도, 말없이 누군가의 이름을 불러주기만 해도, 노을이 질 때 걸음을 멈추기만 해도, 꽃 진 자리에서 지난 봄날을 떠올리기만 해도 기도하는 것이다. 고개 들어 하늘을 우러르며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기만 해도. 이문재 시인의 오래된 기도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이 시를 통해 기도가 어떠한 것인지 느낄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을 살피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기도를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식하고자 자신의 존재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을 갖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모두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우리는 조금씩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겪는 많은 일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인자하고 자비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시편 145편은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를 따라 지은 기도시입니다. 내용은 전형적인 찬양시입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은혜롭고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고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십니다. 또한 우리가 소원하는 것을 만족스럽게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의롭고 하나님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진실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신실하게 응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18절에서 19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리면, 주님은 주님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진심으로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신다. 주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구원해 주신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진정한 영적 교제를 이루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는 기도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바쁜 일상에 파묻혀 기도를 망각하기도 했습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진실하고 겸손하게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